와, 여기에 진짜 좋은 전원주택들이 많은데 그 주택들과 똑같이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이 여기에 있네요. 남향받이 토지가 별로 없어요. 없는데 그 중에서 우리 토지는 정남향의 방향을 가진 토지입니다. 토지의 앞에서부터 끝까지 다 뒤쪽에 야산이 이렇게 다 감싸주고 있어요. 토목공사 완료됐으니까 집만 지으면 되는 그런 형상이에요. 오늘은 특별하게 강하면에 내가 원하는 주택을 지을 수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도로를 따라서 강하면 마을들이 이렇게 형성된 모습들이 보이는데요. 도로를 따라가다 보니까 곳곳에 산자락으로 들어가는 그런 산길들이, 마을길들이 보이고요. 그 중에 안쪽에 가장 좋은 위치에 있는 마을길에 접한 우리 토지가 보입니다. 이 산자락길을 따라가다 보면 토지들이 여러 군데 보이는데 우리 토지가 특별한 점은 지금 방향으로 보시면 남향받이 토지가 별로 없어요. 없는데 그 중에서 우리 토지는 정남향의 방향을 가진 토지입니다. 멀리 높은 산자락들이 겹겹이 보이는데요. 우리 토지에서 보면 주변의 산들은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고 낮은 야산이 두 팔로 이렇게 감싸 안고 있는 형상이에요. 토지까지 접근하는 도로가 참 잘 되어 있고요. 우리 토지까지 접근하는 도로예요. 도로 자체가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 있는 토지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 도로가 뭐 붐비거나 뭐 막히거나 이럴 일도 없고 거의 독립적으로 프라이빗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도로예요. 토지의 전면부 쪽으로 이렇게 보강토 공사를 다 했어요. 토목공사를 완료해 놓고 복토를 다 해놓다 보니까 도로보다 높은 위치에 있어서 집을 짓기에 굉장히 좋은 그 형태를 만들어 놓았고요. 보강토의 높이는 제 키가 약 한 이 정도 높이가 이 미터라고 봤을 때 그보다 더 높기 때문에 이 미터 한 육십 센티미터, 이 미터 칠십, 팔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위로 올려놨어요. 여기서 다시 또 토지가 약간의 법면을 형성했기 때문에 거의 한 삼 점 오 미터 정도 올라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운데 쪽에 이렇게 보강토 계단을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이쪽으로 올라가서 우리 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가운데 쪽에 올라올 수 있는 계단이 있지만 가장 끝쪽으로는 차량으로 접근할 수가 있거든요. 와, 길에 길쭉하게 붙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넓어 보이거든요. 토지가 평소보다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 뒤쪽에 토지의 앞에서부터 끝까지 다 뒤쪽에 야산이 이렇게 다 감싸주고 있어요. 우리 토지의 전체 면적은 천구백십 제곱미터 오백칠십팔 평이고요. 토지를 분할한다면 세 필지로 나눴을 때 약 백구십여 평씩 나눠서 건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목은 답과 창고 그리고 도로로 이루어져 있고요. 방향은 남향에, 수도는 마을 공동 지하수가 토지 내에 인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토지로 이렇게 분할을 하셔갖고 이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계량기도 달아놨고요. 그래서 지금 이 수도 그냥 그대로 이용을 하시면 돼요.
토지 전면에 보강토 공사를 완료한 다음에 토지 자체를 평탄하게 다 작업을 완료해 놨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에서 별도의 토목공사 없이 공사 그냥 바로 하시면 돼요. 야, 지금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갈수록 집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주택들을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이 주변 산세라든가 지형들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전원주택 단지로서도 그리고 전원주택 생활을 하시기 위해서도 세컨하우스로 이용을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위치임을 알 수가 있고요. 지금 산자락 방향으로 단지를 형성하다 보니까 동쪽 방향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집들은 남향으로 이렇게 꺾어서 지어놨어요. 이런 식으로 남향을 바라보는 토지를 찾기가 힘들지만 우리 토지는 널찍하게 그리고 길쭉하게 남향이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도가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전원주택 단지들 굉장히 큼지막하게 널찍널찍하게 잘 지어놨는데요. 우리 토지 같은 경우에 길에 붙어서 길쭉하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꾸며 놓으면 이 전원주택 단지보다 훨씬 더 여유로움이 느껴지게끔 건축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토지 뒤쪽으로는 빼곡한 수풀림이 이렇게 낮은 야산 형태를 이루고 있어서 굉장히 포근하게 감싸주고 있는 형태고요. 앞쪽으로는 보강토 공사를 다 맞춘 상태여서 토목공사 완료됐으니까 집만 지으면 되는 그런 형상이에요. 한쪽 방향으로 빠져 있어서 굉장히 프라이빗함을 알 수가 있고요. 토지의 뒤쪽 야산도 좋지만 정면에 보이는 이 야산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보시면 낮은 산이 앞쪽을 쭉 이렇게 따라가고 있거든요. 길 따라서. 근데 수풀이 빼곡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풍요로운 느낌이에요. 우리 토지는 지방도에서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고요. 잠실에서 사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차후에 고속도로까지 개통했을 경우는 더할 나위 없이 좋아질 예정이에요. 우리 토지는 길쭉한 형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분할을 해서 쓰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한 그런 형태인데요. 내가 필요한 만큼의 토지를 이용을 하시고 나머지 토지를 차후에 분할 매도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 토지는 오백칠십팔 평으로 평당 약 백이십만 원 해서 육억 구천삼백만 원이고요. 우리 토지를 매수를 하셔서 여기에 내가 원하는 그런 주택을 지으신다면 제가 봤을 땐 만족도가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보신 우리 토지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